네, 어, 또 오늘 수요 저희가 어, 소요리문답 시간을 좀 같이 가지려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제 말씀들을 우리가 얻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이백팔십 장입니다. 찬송 이백팔십 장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주에 맞추어서 이백팔십 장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화면에 있으니까요. 같이 화면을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어, 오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마흔네 번째 시간이고요. 팔십칠 문을 함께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칠 문은 지난 시간부터 저희가 은혜의 수단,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는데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방법들이 있죠. 과정도 있고 방법도 있는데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 수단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데, 구원하실 때 사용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믿음이었습니다. 믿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도록 하셨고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하시고요. 오늘은 이제 두 번째로 그 믿음과 함께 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회개입니다. 어, 오늘 이제 팔십칠 문에서는 이 그렇다면 회개, 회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회개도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제가 문제를 읽을 테니까 여러분 어, 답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무엇입니까? 네, 다 읽으셨죠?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이를 통해서 죄인들이 자신의 죄를 참도, 참되고 철저하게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이 안에서 이해하고 그 자비를 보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더욱 슬퍼하고 싫어하게 되고 미워하고 그로 인해서 죄로부터 떠나려고 노력하고 죄에게서 떠나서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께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이 바로 회개라고 오늘 어, 소요리문답 팔십칠 편의 팔십칠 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로 나온다는 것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인정하고 진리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고 그것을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까지가 바로 회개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소요리문답 팔십칠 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이죠. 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어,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초대교회에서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이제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용기와 담대함을 얻고 사람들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죠. 그리고 유대인들 앞에 특별히 어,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맞이해서 돌아온 그 모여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요. 그때 이 복음을 듣고 반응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때 사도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듣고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뭐가 일어나냐면 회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 회개가 일어나는데 그 회개가 어떻게 일어나냐면 마음의 찔림을 받죠. 자신들의 무엇인가 잘못했다는 걸 깨닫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 모른다는 것은 자신들이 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과 어찌 해야 될지를 모르, 죄에 대해서 어찌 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물어보고요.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회개하라. 이제 돌이켜서 죄에게서 떠나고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온전히 예수님만 의지하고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그것을 사람들 앞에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주시는 구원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어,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좀 함께 그렇다면 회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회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실 때는 어떤 수단들을 사용하십니다. 근데 그 수단이 무엇이냐면 믿음과 회개라는 두 가지를 사용하시는데요. 이것은 사실은 명령인 것처럼 보입니다. 믿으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믿고 싶다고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회개하고 싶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수단이지만 수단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이것이 우리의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은혜이다. 우리 스스로 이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은혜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 중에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먼저 우리에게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믿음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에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보이는 반응이 무엇이냐면 회개의 반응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생명에 이르는 회개라는 거죠. 이 회개는 우리를 네, 생명에 이르렀다는 것을 증명하기도 하고 회개를 통해서 생명에 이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첫 번째 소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구원하시는 은혜이다라는 거죠. 회개는 네, 우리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되어 있죠. 회개는 우리의 의지에서 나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회개가, 죄인들이 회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께서 순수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수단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앞부분에 그 봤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성령 하나님의 음성이신 성령 아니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이 죄인들아 내게로 나오너라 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시고요. 그 부르심에 반응한 사람들을 네, 나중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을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인정해 주십니다. 칭의라고 하죠. 그리고 그렇게 의롭다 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죠. 입양, 양자 삼으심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어, 의롭다함을 인정받은 하나님의 자녀 삼은 이들을 이제 하나님 닮도록 거룩하게 이끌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성화의 단계라고 말합니다. 성화까지. 나중에 주님이 다시 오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죽음에 들어 문에 들어가서 천국에 이르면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면 우리는 영화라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모든 단계가 우리가 뭔가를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과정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구원에 대해서 그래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무엇을 더 알아가게 되냐면요. 이 구원을 우리 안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 하나님이 온전히 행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와 같은 연약한 자들을 구원의 능력으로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더 분명하게 알게 되는 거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모든 구원을 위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하시는 십자가의 구원의 예수님의 그 일하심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고 그 구원을 우리가 믿고 회개하는 일까지도 하나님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은혜죠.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사실은. 특별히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 은혜로 이루시는 구원 가운데 회개가 무엇이냐, 회개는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과정이냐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말씀에서 보시면 자신의 죄에 대해서 참으로 알게 됩니다. 이 진정으로 죄에 대해서 알게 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해서 알게 되면 우리 스스로 그 죄에 대해서 해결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라면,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자비롭게 대하시는지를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극악무도한 죄인인지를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굴복하게 되는 것이 회개인 거죠.
그래서 회개는 죄인이 믿음을 갖는 순간, 믿음을 갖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면 그 이후에 나타나는 그 행동이나 상태들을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회개와 믿음은 분리되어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을 설명한다면 믿음도 회개도 모두 하나님을 모르던 죄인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으로 설명이 되어지는데요. 특별히 믿음은 무엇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믿음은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자신의 무능력을 볼 때 성령께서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어찌할꼬, 오늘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유대인들이 우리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그렇게 탄식하죠. 그러니까 자신의 힘으로는 그 죄, 자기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된 그 죄가 어떤 것인지를 보게 되고, 그런데 자신의 안에 그 죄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무능력을 보게, 되, 보게 되고요. 무능력한 자기 자신을 보게 될 때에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이 들어오면 우리가 죄에 대해서 보게 되잖아요. 회개는 무엇이냐면 이 죄에 대하여 참되게 깨달은 후에 우리 안에 새로운 어, 감각이 생겨납니다. 죄가 얼마나 우리 안에서 우리가 싫어하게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되는 거죠. 죄가 싫어지게 됩니다. 이 죄가 얼마나 싫어지게 되냐면 이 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졌고 단절되었었고 죽음에 이르렀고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앞에 원수처럼 살아갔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죄가 정말 정말 싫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죄로부터, 죄로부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멀어지고 돌아서고 죄를 끊어낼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고요. 그리고 죄로부터 완전하게 돌아서고 구원이신 하나님께로 우리의 삶의 방향을 온전히 바꾸어서 그분에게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라는 거죠. 믿음은 우리의 죄를 보고 죄의 문제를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무능력을 발견하고 나서 온전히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받아들이고 그분만이 우리 구원의 열쇠이고 해결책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라면요. 회개는 우리 안에 있는 죄를 깨닫게 된 후에 그 죄에 대해서 경멸하고 혐오하고 미워하고 싫어하게 되고 완전히 죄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로만 우리의 삶을 바꿔서 나아가는 것까지가 바로 회개라는 거죠. 방향을 바꾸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 회개는 참된 회개가 있고요, 참되지 못한 회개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진짜 회개가 있고요, 진짜가 아닌 회개가 있다라는 거죠. 생명에 이르게 하는 회개가 있고요, 생명에 이르게 하지 못하는 회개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생명에 이르게 하는 참된 회개는 어떤 회개일까요? 참된 회개는 어, 생명에 이르게 하는 회개는요, 자신의 죄에 대해, 죄에 대해서 참되게 깨닫고요. 앞에서도 봤죠. 그리고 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고, 이것을 깨달은 죄인이 죄에 대해서 깊이 아파하며 죄를 싫어하고 죄에게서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와 다른 회개가 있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 죄를 짓는 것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죄에 빠져 있더라도 양심의 가책이 있죠. 그래서 기쁨으로 막 죄를 짓는 사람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런데 이런 사람들 안에 있는 모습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뭐가 다를까를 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회개에 이르지 못하는, 아니, 그러니까 생명에 이르지 못하는 회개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생명에 이르지 못하는 회개는 어떤 회개냐면요, 그냥 감정적으로만 아파하는 회개입니다. 죄를 지었을 때 어떤 복잡한 감정이 일어나고 슬퍼하기는 하는데요. 문제가 뭐냐면 죄에 대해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분명한 깨달음이 없고 뉘우침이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은을 받고 팔아넘긴 제자였던 가룟 유다를 보면 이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재판받는 모습을 보면서 가룟 유다가 어, 자신이 뭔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슬퍼하죠. 그렇죠? 그런데 거기까지만 이르렀습니다. 자신이 지은 죄가 정확하게 어떤 죄인지 정확하게 깨닫고 뉘우침이 없었습니다. 다시 주님께 돌아오는 일이 없던 거, 없었던 거죠. 감정적이고 감상적인 아파함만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온전한 회개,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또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냐면 자신이 병이 들거나 고통, 고난이 오거나 이럴 때 그 고통으로 슬퍼하며 네, 뭔가 잘못했다라는 걸 느끼고 회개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눈물은 흘리지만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고 그분만이 나의 구원이시다라는 어떤 그 믿음의 고백과 함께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께로만 돌아가겠다고 생각하는 마음의 그런 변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삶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죠. 이것은 피상적인 회개이지 생명이 이런 회개가 아닙니다. 또 어떤 일이 있냐면요, 말씀을 듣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에 대해서 듣고 그 율법에서 이야기하는 심판과 내 죄에 대한 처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것을 듣, 들었을 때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어려, 어, 어스름풀레하게 죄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심판을 두려워하고 어느 순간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거나 사람들 앞에 죄를 고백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여전히 죄에게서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않는 거죠. 죄에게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는 게 바로 회개의 완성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참된 회개가 아닌 거죠. 성경에 보면 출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나올 때, 모세를 통해서 나올 때 그 하나님의 재앙을 받은 이집트의 왕이었던 바로 왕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잘못했다 라고까지 하고 마음 아파하고 하는데 문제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이고 반역을 저질렀는지에 대한 슬픔이 온전히 죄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에서 일어나지 않았고요. 생명의 주이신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생명을 얻는데 실패하게 되는 거죠. 나중에 결국에는 홍해 바다에서 멸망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게 되죠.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이 지었던 죄에 대해서 많이 돌아서지만 여전히 특정한 죄에 대해서 돌아서지 않고 부분적인 회개만 하고 그 죄에서 머물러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생명에 이른 회개에 이르렀다라고 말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일시적이고 감정적인 생명에 이르지 못하는 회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습을 한번 보면, 이 모습을 보면 어, 우리도 그런데? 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죠. 그런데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한 번 일생에 평생, 우리가 회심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믿음과 회개가 일어난 이들에게서도 반복적으로, 중요합니다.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회개가 있습니다. 이 회개는 생명에 이르는 회개, 딱 한 번 있는 그 회개를 얻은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삶에서 나타나는 또 다른 모양의 회개입니다. 이 어떤 회개이냐면요, 성도들, 신자들도 여전히 마음속에 구원을 얻었지만 남아있는 부패함, 죄의 부패성, 죄성이 우리 안에 있죠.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죄를 우리가 지을 수 있습니다. 문제가 뭐, 그러니까 이 뭐가 다르냐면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죄에 대한 아픔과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회개함을 통해서요. 다시 그 죄로 가지 않습니다. 한 번, 두 번 실패하더라도 거기에 머무르려고 하지 않고 끊임없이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죠. 넘어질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이 우리가 앞에 봤던 참된 회개와 다른 모습이죠. 이기려고 하기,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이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는 일들이 반복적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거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서는요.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주님께서는 이 반복적인 회개를 명령하셨을 뿐만이 아니고요, 그것을 용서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오늘 저희가 생명에 이르는 참된 회개가 무엇인지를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때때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 그러면 예전에 있었던 어떤 일을 이렇게 기억을 떠올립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던 일들, 이런 일들을 떠오르는 건 이렇게 떠오르게 되고, 아 그래, 내가 구원을 받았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된 회개가 우리 안에 있었는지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있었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마음, 그리고 순종하기 위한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에게 늘 향하고 싶은 마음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율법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부지런히 노력하면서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됩니다. 회개는 여기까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마음의 아파함과 눈물을 흘리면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죄에게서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온전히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그분에게 돌아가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것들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까지가 구원을 얻는 것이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이런 것들이 식어질 수는 있습니다. 잊어버리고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참된 구원을 얻는 이들은 거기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들이 일어나 성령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만두지 않으시죠. 그리고 이런 어떤 우리의 삶의 회개를 이루고 승리를 이루려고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부지런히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렇게 순종하면서 노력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의 부패성을 극복해 나가고 이겨나가는 거죠. 가만히 있고 그냥 있는다고 죄의 부패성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죄를 이겨나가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면 죄의 부패성들이 점점 점점점 우리 안에서 옅어지게 되는 거죠. 이게 구원받은 사람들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힘으로 이것을 하다 보면 늘 벅찹니다. 힘이 벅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의지하게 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그 우리 안에 생수처럼 흘러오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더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삶이 우리 안에 일어날 때 우리는 우리가 참된 생명에 이르는 회개, 믿음과 회개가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늘 죄에 대해서 때때로 넘어질 수 있지만 회개의 어떤 기도와 눈물과 그러나 거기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늘 돌이켜서 승리의 삶을 갈망하며 그렇게 주님을 부지런히 쫓아가며 말씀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 안에 있게 해주시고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머무르게 해주시고 우리 힘으로 될 수 없을 때 주님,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늘 세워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생명에 이른, 이른 회개가 우리 안에 있었는지를 구별해 보게 해주시고 주님께 이걸 갈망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주시옵소서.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응답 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